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칠월 십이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 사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사십 장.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말씀의 제목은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오늘부터 팔월 십칠일까지 이사야 사십 장부터 마지막 육십육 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그 첫 시간으로 아름다운 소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죄악으로 인해 주님의 백성들을 바벨론을 통해 심판하셨지만 결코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상처와 아픔 그리고 고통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바벨론을 통해 고통과 상처 투성이었던 백성들을 향해 여전히 내 백성이라고 부르시며 그들을 결코 떠나지 않으시는 사랑의 주님을 묵상하게 됩니다. 주님은 죄악을 떠나지 않았던 백성들을 심판하시며 잠시 잠깐 그들을 떠나셨지만 다시 그들을 찾아오셨고 놀라운 여호와의 영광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영원한 진리의 말씀으로 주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강한 자로 주의 백성들에게 임하십니다. 기쁨의 좋은 소식, 곧 아름다운 소식을 주시는 주님 안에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우리에게 주신 승리를 기뻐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하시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주님의 자녀들에게 주시고 앞으로 이사야 후반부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위로와 회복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한 주도 주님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이 주시는 하늘의 참된 위로와 회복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